백호검 먼저 때려보고. 에? 야, 조졌다. 야, 버그 고쳤나보다. 야, 바승 끝났다. 야. 아, 인생. 야, 바승 끝났는데? 이거, 이거를 왜 고치냐고! 그걸 잘 빨고 있었는데. 공격 안 돼, 나. 또. 방금 나갔다 왔는데요? 어씨, 어, 야, 씨발, 길막. 아, 또 업데이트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네. 죽어도 황도 안 깨지네. 깻무. 환두대도는 깨꿀 왕 잡으면 돼요. 그래도 아까의 그 데미지가 아닌데, 그지? 데미지가 정상화가 돼버렸네. 노잼. 일원만 더 했으면 되는데. 그래, 이, 근데 이 난이도가 원래 정상이 맞긴 해? 에? 불반까지요? 와, 중독이 개사기긴 하네. 그러네. 막 다쳐. 그래, 저거네. 저, 도구님. 도사야. 뭐하냐? 와, 바리게이트 쳐주자, 이거. 이런 식으로 쩌를, 쩌, 쩌를 해주는구나. 도사들이. 도사들 막 다치는 게.
어. 근데 이거 경험치 사억 팔아봤자 채 이천 올라가는 거 알지, 형들? 그냥 도사 있다고 게임 내용 이렇게 달라져도 되냐? 경팔은 안 된대. 내 유저가 넥슨에서 제공해주고. 야, 벌써 천만 깜. 아, 이천만 깜. 오, 새로운, 새로운 도사 같다. 냥냥 갤럭시. 야, 투일이다. 나 안 보여? 나 여기 있어. 나한테 힐 주던데? 일 렙 때 다람쥐 잡았죠? 야, 막관 가능, 이거. 씨비티를 이따가 열 시까지만 한대요. 지금 이거 서버 열어놓고 수정하기가 너무 빡세다고. 어, 지린다. 황제 사냥하네. 친구 추가하고 같이 플레이하기, 친구 목록에서. 황제 육성이 돼버렸네, 진짜로. 자, 지금 전사형들 사중공격 업데이트 뭐 됐다고 하거든? 데미지 떨어지는 거면 나 제, 업데이트 안 할래. 근데 어차피 좀 있으면 오중공격 돼. 바람녀는 접은 지 오래됐지.
아, 전사가 없나? 아, 전사가 없나요 혹시? 칠십까지는 나름 솔플로 열심히 잘 키움. 황제 육성이 돼서 그렇지. 어? 아, 야, 나 피를 못 봤다. 미안. 이거 해안가 한번 하면 돼. 한 김에 업데이트나 받아보지 뭐. 근데 야, 경주 얼마 안 남았다 야. 벌써 끝낼까? 하고 오중공격 배워올까? 혼마는 배웠는데 혼마가 적용이 안 돼요. 다녀올게. 네, 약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오중공격 배우면 또 내용 달라질 수도 있다잉. 근데 지금 그게 삼중공격이랑 사중공격만 버그였나봐. 야스. 딜 비교해보자고. 확실한 건 때려보면 알아. 그지? 평타 데미지는 요런 느낌이야, 형들. 평타 데미지가 요런 느낌. 간다. 오중공격. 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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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야, 아까 필 난다. 그지? 야, 아까 느낌 나는데? 아, 이러면 나 잠 못 자. 야, 문어굴 갈까? 어. 야, 잘 잡는다. 필경 오천만. 아까 사중 때랑 지금 다르지, 아예. 내용이 달라, 내용이.
근데 사실 넥슨에서 바크를 개발하기엔 돈이 안 되잖아. 서저, 서버 유지비도 말도 안 되고, 또 이제 개발하자니 개발 인력들 투입하고 인건비 생각하면은 수지타산이 안 맞지. 할 수 있어도 안 하는 거지. 개발비 대비 뽑을 수 있는 수익 구조가 아니잖아. 뭐 정액비를, 정액, 한 달 정액비를 오십만 원 받을 것도 아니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이제 유저가 만들고 있는 거지. 이걸 너무 그리워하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면 돼, 형들. 예전에 웹게임들 재밌게 하신 분들끼리 이제 막 하는데 운영자가 아, 섭종해야 될 것 같아요 하면은 유저들끼리 돈 모아서 그 게임 판권을 사버리잖아, 서버랑. 바람 뭐 메이플랜드도 그렇고 바람 클래식도 그렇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오씨, 와, 여기 언제 또 걸어오냐. 아, 미안. 아, 공군 쓰지 말걸. 그래서 우리가 계속 더 많이 해줘야 돼요, 형들. 이렇게 씨비티로 나올 때 있잖아. 아, 씨비티네. 오픈하면 해야지. 이게 아니라 우리가 좀 플레이를 좀 적극적으로 해주면서 피드백 같은 거 좀 반영 좀 하고 우리 좀 방향성이나 그런 것들 좀 이야기를 해줘야 완성도가 좀 그래도 좀 더 갖춰져서 나오지. 야, 비밀 백정 있냐? 없냐? 어, 있다, 있다. 밀정두목. 일로와. 근데 밀정두목 뭐 좋은 거 안 주잖아. 뭐 줬지? 제가? 황금호박이랑 또 딴 거 뭐야? 장비 아이템 뭐 줬지? 직업 티어 주술사, 일 티어 주술사. 지금 직업 주술사밖에 없지 않아? 제일 하면 안 되는 직업 두 개 여기 화면에 있지? 여기 있는 직업들은 절대 하면 안 돼. 알겠지? 이 화면에 있는 직업들은 하는 거 아니야. 무빙이 조금 거시기 했어.
<laughs> 도사랑 격수랑 혼 걸고 개빡업하면 할 수 있는 범주가 지금 딱 요 정도인 것 같아. 도사들, 그 주술사들은 좀 이제 다들 루트가 다르니까 배제하고, 도사가 개빡세게 열두 시간 동안 혼마 걸면서 똥꼬쇼를 해야지 딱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어, 야, 황호박 반지 아니야? 힘의 반지. 나 반지 빵꾸 났나? 나 필요 없어. 어? 야이 도구들아. <laughs> 템에 눈이 멀어서 뭐하, 뭐해? 어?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우리도 어렸을 때 랭커에 이제 오픈런 하게 되면 랭커의 꿈을 꾸고 막 그랬었잖아. 근데 말도 안 되게 렙업을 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게임을 했겠구나 싶다. 그때, 그때 랭커다. 대부분 피씨방 사장이지. 그치, 작지에 작지. 야, 작지. 어? 부주, 부주. 작은 지분 이런 건가? 작지가 뭐야, 형들? 작은 쥔? 얼지. 원래 주인. 아, 작지. 그 작지 괌 이래가지고 막, 어? 우편으로 면접 보고 그랬잖아. 그지? 그게 도적 중간에 배우는 스킬 중에 하나가 그 무용보법인가? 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무용보법 맞나? 회피율 올려주는 거? 이야, 저거 한 바퀴 이천만 까는데? 그래도 인형불 한 바퀴 이천만 깐다, 경험치. 뭐 그냥 사실 우리가 출업하려면 할 말도 진짜 많지. 괴력선창, 다문창 사기. 어? 우리가 사기를 당했으니까 똑같이 멘징하려고 똑같은 짓 하고 있고. 우리 어렸을 때는 진짜 똑똑하거나 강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했다.
제가 바람하면서 사기도 많이, 많이 당해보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제가 하면서 진짜 제일 어이없었던 사건이 뭔지 아세요? 구십 년대야. 초등학, 초등학생 때 용돈을 삼십몇만 원을 모았어. 구십 년대. 어? 구십 년대에 용돈을 삼십몇만 원을 모아가지고 대근이라고 있어. 유명한 사람 중에 그때 뭐 네임드 중 한 명이었는데, 그 형한테 용천제일검을 삼십몇만 원 주고 샀어. 신나잖아. 격도 터지고. 그때 당시 격무기라니. 막 자랑했지. 막 초보자 가서 막 오 용무기다 이러면서 사람 막 따라다니고 막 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흉가 가서 막 이 격 막 보여주고 하다가 내고도가 다 돼서 터졌어. 피씨방에서 엉엉 울었다 진짜로. 일검 대장간에 수리 돼. 되는데 그걸 아유 씨. 그리고 이거는 다 자기들 한 번씩들 하지 않았을까? 주인 없는 방천화극 팝니다. 방천화극 너무 이쁜데, 너무 끼고 싶은데 낭만이지. 손맛 보려고. 어? 사실 격수나 솔플 좋아하는 형들은 도사들, 힐러들 그 마음 절대 이해 못해요, 형들. 그들만의 그 취향, 약간 그 카타르시스가 있어. 야, 생명, 뭐 생명 소리가 들리냐? 와. 야, 생명 한 방에 풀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진짜 영광이다, 형들. 오? 간지, 간, 이거지. 방패 빼야지. 야, 뭐, 검꽃만 써야 돼, 이거?
아, 이거는 도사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따가 세작 갈 때는 형들 팔십 사이즈 flex 할게요. <laughs> 심리전 할 것 같아서 방금. 오, <laughs> 자네는 무슨 직업을 할 낀가? 아이고, 전사는 특별히 만전을 주겠네. 아, 근데 너무 재밌게 놀았다, 형들. 지금 방송 열여덟 시간 반째거든요, 형들.